어떤 분들은 어지러워서 앞이 안 보이는데도 계속 벽 잡고 서 있고 막 이러거든요. 정신력으로 버텨야 된다고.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사 의지로 하면 된다. 하면 안 돼요. 일어나면 또 쓰러져.
아침에 일어나기 왜 이렇게 힘들지?
술 먹었죠?
아니에요, 원장님. 제가 무슨 맨날 술 먹는 줄 아세요? 저 약간 저혈압 있어가지고 아침에 힘든가 봐요. 약간.
저혈압은 병이 아니에요.
<laughs> 아, 예.
실제로 정말로.
유독 좀 아침에 원래 안 그랬었는데 좀 피곤하고 못 일어나겠고 그래가지고 저혈압이 아닌가 의심만 해보고 있는데 걱정이 돼가지고 이제 원장님한테 이야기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네, 잘 오셨어요.
예, 혈압 얘기를 오늘 하려고 하는데 원장님 가족력에 고혈압
네. 고혈압 있어요. 지금 내가 2년째 코로나 이후로 운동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하나도?
헬스클럽 못 가니까.
밖에서 걷기.
뭐 그걸 갖고 운동이라 그러진 않지. 예, 평상시 제 운동량에 비하면 엄청나게 운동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공개 안 하기로 했어요.
원장님 몇이죠? <laughs> 혈압이 뭔지 일단은 쉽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혈압을 뭐에 비교해야 되냐 그러면 상수도, 수도하고 똑같아요.
상수도.
상수도 관리소가 이제 심장이에요. 그럼 혈관이, 수도관이 혈관.
수도관.
근데 이제 수도관도 보면 그 수압에 따라서 물 나오는 게 다르잖아요.
그쵸.
압력이 너무 낮으면 물이 짤짤짤 나오죠.
예, 아, 압력 낮으면 짜증나죠.
예. 물이 짤짤짤 나와서 압력이 낮은 게 저혈압, 너무 팍팍팍 나오는 게 고혈압.
뇌혈관이 터지면 뇌출혈, 심장에서 그런 일이 생기면 심장마비.
그럼 고혈압, 저혈압 나누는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저혈압은 기준이 없어요. 정상혈압보다 낮으면 다 이제 저혈압이라 그러는 건데 고혈압만 있어요.
네.
고혈압만. 일단 기본적으로 정상 120에 80, 수축혈압 140 이상, 그다음에 확장기 혈압 90 이상. 저혈압은 이제 거기에 비해서 이제 100에 60. 근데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게 혈압이 낮아갖고 잘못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혈압이 낮은 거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빈혈이라던가.
빈혈하고도 또 달라요.
아,
혈압은 정상인데 혈색소 수치가 낮으면 빈혈이에요. 혈압이 낮으면 픽픽 쓰러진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혈압이 문제가 아니라 기립성 저혈압이라 그래갖고 피가 밑으로 쏠리는 거죠.
올라오지 못하고.
심장이 펌프거든요. 심장이 수축하면 혈압이 피가 쫙 나가면 혈압이 올라가겠죠. 그다음 심장이 다시 이렇게 늘어나면서 피가 심장으로 들어오면 혈압은 떨어지겠죠. 모든 거는 정상적이려면 중력 방향으로 피가 내려가죠. 근데 우리가 의식이 있는 건 의식은 어디서 있어요?
머리에.
심장이 뻥 하고 위로 탁 올라가야 되는데 아래쪽 혈관이 약해서 혈관이 그냥 하염없이 늘어나. 쭉 피가 밑으로 쏠려버려요. 그러니까 위가 혈액이 안 가니까 실신하는 거죠.
아침에만 고혈압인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아침에 고혈압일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자고 눈 떠서는 고혈압이 아니에요. 자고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몸속에서 아드레날린이 확 나오죠.
네.
노르에피네프린, 그러니까 노아드레날린이 나와서 편안하게 이러고 잤어. 눈을 떴어. 긴장하고 움직여야 되잖아요. 더군다나 일어나기 싫은데 억지로 일어났어. <laughs> 그러면 이제 더 짜증까지 나.
짜증.
그러면 아드레날린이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콜티졸도 많이 나와요.
아, 그것 때문에 그렇군요. 그럼 약간 열받았을 때 재면 고혈압이에요?
높게 나오겠지.
<laughs>
담배 피우고 재면 더 나오겠지. 추운 날 아침에 새벽 운동 나가면 고혈압 환자들이 위험하다. 뇌졸중 잘 생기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그래서 아침 운동하지 말라고.
추운 겨울에 아침 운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수면 무호흡증 있으신 분들도 고혈압
또 뭐 고혈압의 리스크가 좀 있죠. 왜냐하면 대부분 그분이 비만하거든.
이고. 아, 근데 비만 아닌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
수면 무호흡증 자체보다는 비만과 연결된 고혈압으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아.
그 외에 이제 뭐 콩팥에 질환이 있는 경우도 있고 부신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저 그 드라마에서 이제 얘기하다가 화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거 고혈압인가요?
아니요.
아, 상관없어요?
그냥 연기예요.
아니, 왜?
이거 손에 올릴 정도면 멀쩡하신 거예요.
근데 보통 만약에 정말 실제로 갑자기 너무 화나다가 하는 거는 고혈압 맞죠?
네.
요거는.
혈압이 높아서 이제 그 외부 충격에 의해서 혈압이 순간적으로 더 올라가는데 그것보다는 지난 시간에 했던 변비가 훨씬 더 혈압 올라가요. 쓰러지는 분은 그렇게 안 쓰러져요. 그냥 픽 쓰러지지. <laughs> 내과 선생님들이 많이 관심 갖는 거는 낮은 쪽 혈압, 이완기 혈압이 높은 경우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수축기 혈압이 올라가는 것보다 이완기 혈압이 높은 게 혈관의 탄력도가 낮고 딱딱해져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20에 80이 기준인데 수축기 혈압이
130이 됐다. 그러면 상관없어. 80만 되면.
141에도 확장기 혈압이 너무 높은 게 더.
네, 80만 되면. 그게 더 나쁘다 그러더라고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혈압을 어떻게 측정하는지도 한번 알려주실까요?
혈압 측정하는 거 쉬워요. 요즘엔 다 새로 나온 게 있어가지고 옛날에는 우리 때는 이거 전부 청진기 놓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자동으로 다 이렇게.
아, 요렇게 간편한 기계로도 있군요.
아유,
병원 가면 왜 이렇게 이만하게 팔 끼게 돼 있는 기계 있잖아요.
여기 팔끼게 돼 있잖아요. 느슨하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넣고 요거를 반드시 접는 게 접히는 데 위로까지 올려야 돼요.
네. 네. 아,
그다음에 이 옷은 지금 괜찮은데 옷이 너무 막 위에서 쪼이면 혈액순환이 안 좋아서 정확한 혈압이 안 나오죠.
네.
세게 가면 혈압 높게 나와요. 지금 피가 싹 통하고 있죠.
네. 약간 모르겠어요.
얼마 나왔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어요. 응? 지워져 버렸다.
지워졌어.
지워졌어. 109에 64, 펄스 53.
어쨌든 저는 정상 혈압인 걸로.
정상이죠. 예, 예.
자, 그럼 고혈압과 저혈압이 왜 생기는지 먼저 고혈압부터.
본태성 고혈압, 1차성 고혈압, 그래서 원인 모르는 거예요. 제일 많은 게 가족력이에요. 그래서 집안에 고혈압이 있는데 내가 담배를 핀다. 오래 살기 싫다는 얘기입니다.
짜게 먹는 습관도 고혈압에 안 좋죠.
고혈압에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혈관 안쪽에 콜레스테롤이 끼는 고혈압이 있어요. 그것도 좁아지니까 혈압이 올라가겠죠.
네. 네네네.
그다음 반대로 말초혈관이 쪼그라들어서 생기는 고혈압도 있어요. 짜게 먹는 건 이거예요. 말초혈관이 수축이 돼요. 기름진 거 먹으면 굵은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끼어요.
아,
그래서 삼겹살을 소금에 많이 찍어 먹으면 <laughs> 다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기도 많이 먹고 짜게도 먹어요. 설렁탕으로 들어오면 그냥 깍두기 국물 확 붓는 분들, 자기는 건강하기 싫은 사람이에요.
둘 다. 아, 오늘 이 방송을 저희 엄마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제발 짜게 먹지 말라고 하는데 엄마 맨날 짜게 먹는 거랑 뇌혈관이랑 아무 상관없다고 맨날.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간은 안 하는 게 원칙이에요. 아까 저랑 같이 점심 먹었지만 제가 아무것도 안 먹잖아요. 그냥 후추만 뿌려서 먹어요.
원장님이요? 무슨 소리예요? 원장님 갈비탕 드셨잖아요.
아니, 갈비탕 후추만 뿌리지 설탕 안, 소금 안 넣잖아요.
아, 갈비탕은 소금 안 넣죠. 원래 간간하죠, 갈비탕은. 설렁탕이 약간 싱겁지.
저는 어찌됐든 모든 국물 요리에 간이 없어요. 나오는 대로만 먹어요.
간이 돼 있다니까요, 이미. 2차성 고혈압, 뚜렷한 원인 질환이 있는 경우로 봐야 되는군요.
예를 들면 콩팥 나쁜 사람들 무조건 만성신부전 환자는 다 고혈압이 있어요.
이건 왜 그렇죠?
콩팥에서 전해질 대사가 돼서 소변이 나트륨으로 빠져나가야 되고 그러는데 그게 안 돌아갈 거 아니에요. 항상 소변 그 혈액 내에 나트륨 농도가 높아.
아,
당연히 고혈압 생기죠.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들. 혈압이 높게 나오는 게 늦게 측정이 돼요. 여기 막히려면 여기 다 막혀야 여기 막혀요. 근데 여기서 이상이 나올 정도면 여기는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혈중 콜레스테롤 체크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온 것도 가족력이 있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비만도 아닌데 콜레스테롤 수치만 높게 나오는 분들, 이런 분들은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저혈압 보겠습니다.
네.
이게 뭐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나 봐요.
원인 모르고 생기는 저혈압. 그리고 실제로 해보면 일상생활에 아무 문제도 없고, 근데 저혈압이 문제되는 거는 기립성 저혈압. 이제 누워있을 때는 심장하고 머리하고 다리하고 높이가 똑같잖아요. 근데 하지 혈관 쪽이 약해. 탄력도가 떨어져서 수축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일어났는데 똑같아.
네.
그러면 피는 어디로 가겠어요? 밑으로 쭉 내려가죠. 피 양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보통 조금 이렇게 오래 쪼그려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다 오지 않나요?
쪼그리고 있는 상태에서 혈압이 정상으로 돌다가 일어날 때 fainting이라 그러죠.
아,
현기증이 확 생기면서 쓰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네.
저것도 혈관이 아주 약하거나 그 하지 근육이 없는 여성들한테 좀 생기긴 하죠.
저런 분들은 이제 저기 그걸 뭐라 하냐, 메디컬 스타킹이라 그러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압박해 주는 거군요.
압박을 해주는데 그냥 똑같이 압박해 주는 게 아니라 말초 부분은 압박이 많이 되고 허벅지 쪽으로 압박이 좀 덜 되게 해서 정맥류 치료할 때도 쓰고 저런 기립성 저혈압이 덜 나타나죠.
어떤 분들은 어지러워서 앞이 안 보이는데도 계속 벽 잡고 서 있고 막 이러거든요. 정신력으로 버텨야 된다고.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사 의지로 하면 된다. 하면 안 돼요. 일어나면 또 쓰러져.
벽 잡고 이러고 계신 분들 있거든요. 네, 이런 혈압 이상으로 이제 생길 수 있는 질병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건 우리나라 뇌졸중이잖아요. 지금 이제 우리가 암이 이제 사망의 원인 1, 2위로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항상 우리나라 사망 원인 1위가 뇌혈관 질환이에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dry stroke, 하나는 wet stroke예요.
네.
혈관이 터지면 wet stroke예요. 출혈이 되는 스트로크예요. 심각하죠. 출혈된 그쪽에 뇌세포는 다 죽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반신불수가 되는 게 대부분 출혈성 스트로크예요.
아. 네.
드라이 스트로크는 뭐냐면 가는 혈관이 딱 고정이 막히는 거예요. 국소적으로 그 자리에 뇌세포만 죽어요.
저혈압은 이런 걸 일으키지는.
절대 없어요. 그냥 내 생활이 불편할 뿐이야. 잘 드세요. 운동 좀 하세요. 뭐 이런 게 처방이에요. 약은 별로 안 써요. 근데 고혈압은 무조건 약 먹어야 돼요. 약을 먹어서 혈압을 정상화 시켜놓고 그 다음에 식이요법을 하든 운동을 하든 뭘 하든 그건 그 다음이에요. 약 안 먹고 개겨보겠다. 네, 그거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장담 못해요.
근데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내가 약을 먹고 혈압을 정상화시켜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식이요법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혈압약을 평생 먹는다 생각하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그 게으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혈압은 이 혈압을 정상으로 돌리고 그 다음 내 몸을 또 정상으로 돌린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거군요.
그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꾸 건강을 돈으로 주고 살 수만 있다면 돈 많은 사람들이 오래 살아야지. 두 번째 혈압 관리 안 하면 그다음 심장이에요. 관상동맥 질환, 동맥경화 중에서 심장에 가는 동맥, 거기가 막히면 심장이 끝, 안 뛰어. 그러면 그냥 억 하고 쓰러지는 거예요. 미리 조심하면 되는데 미리 조심이 어렵지 않아요.
아하.
혈압이 높으면 콩팥도 망가져요. 그다음에 혈압이 높으면 눈의 망막도 망가져요. 혈관 가는 데는 다 망가져요. 우리 몸에 혈관 안 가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고혈압을 진단받으면 내 건강에 아주 큰 적신호가 켜졌다.
그래서 체중을 정상으로 유지하자. 콜레스테롤 수치 정상으로 유지하자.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자. 뭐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혈압약 먹어서 혈압만 정상으로 유지하면 된다. 그 혈압약은 부작용 없겠어요? 다 문제가 있죠.
그렇죠.
예.
저혈압이 유발할 수 있는 병들은 그럼 어떤 게 있나요?
기질적인 병이 있어서 혈압이 낮으면 그거는 문제지. 심장에 병이 있으면 혈압 떨어지거든요. 펌핑을 제대로 못하니까.
네.
그거는 문제가 되지. 내 몸이 건강하지 않아서 심장 박동이 안 되는 거, 당뇨 이런 경우도 심장 박동이 제대로 안 되죠. 혈압이 떨어질 수 있죠. 그다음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 그럼 혈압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이런 병은 고쳐줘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원인이 있는 저혈압은 고쳐줘야 되고.
있는 선행되는 저혈압은 고쳐줘야 된다는 거죠. 예.
자, 이제 치료법을 한번 볼게요. 고혈압과 저혈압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네.
보통 뭐 이제 비약물적 요법하고 약물적 요법을 같이 실시한다고 하네요.
같이가 아니라 약이 먼저라니까요. 무조건 약을 먼저 먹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저게 이제 beta blocker라 그래갖고 혈관을 늘리는 약이 있어요.
네.
그 약을 많이 썼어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요인이 되는 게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억제하는 약이 먼저 나왔었어요. 근데 그걸 또 억제하다 보니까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나오는 거 냅두고 그게 receptor에 결합하는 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부작용이 좀 적어요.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을 억제하거나 receptor를 블로킹하거나.
그 다음에 네.
본인의 노력이에요. 식사 제때하고 콜레스테롤 낮은 거 먹고 나트륨 저염식 먹고.
병행한다.
집안에 고혈압이 있었다. 어른 중에 그런 분이 있었다. 삼촌까지.
네.
그러면 뭐든지 그냥 있는 대로만 먹어야 돼. 사실은 음식은 좀 간이 있어야 맛있어요.
자, 그럼 혈압약 부작용 위험은 없는지 볼까요?
용량 조절을 못해서 혈압이 확 떨어지면 어지럽죠. 칼슘 channel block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지럽다든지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ACE converting enzyme, ACE 같은 경우에 그거를 블로킹하게 되면 입맛이 변한다.
네. 입맛이 변한다는 건 입맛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미각이 변한대요. 그러니까 이걸 먹었는데 맛있었는데 맛이 없는 거지.
아,
내가 먹었던 음식 중에 좋았는데 여기 맛이 옛날 같지 않아. 뭐 이렇게 변하는데 그거는 <laughs> 약의 부작용이라는 거지. 기립성 저혈압 처방은 등산이에요. 종아리 튼튼하면 다 없어져요.
종아리가 제2의 심장이라고 하는 게 그 얘기군요.
예, 그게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예. 종아리가 튼튼하고 종아리 근육이 많으면 다리 힘 딱 주는 순간에 그 다리로 내려가던 굵은 정맥들이 확 조이는 거예요. 압박붕대에 쪼아주듯이. 그럼 피가 위로 쭉 올라오죠. 혈압이 낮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체중도 늘려야 되고 근육량 늘려야 돼요. 많이 먹어야 돼요. 무리가 가지 않은 정도.
자, 오늘 혈압 얘기를 했는데 뭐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한 가지 꼽는다면.
가족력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집안을 먼저 봐야 돼요. 우리 집안에 고혈압 환자가 있다.
네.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러니까 발현을 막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이 정상 체중 유지하기, 하루에 1시간 운동하기, 정상 콜레스테롤 수치 유지하기, 스트레스 덜 받기.
네.
지금 얘기하는 거 보면 아우, 저 사람 맨날 만나면 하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야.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늘 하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잖아요.
네.
예, 그게 왜 그러냐? 이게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담배.
담배.
술 마시는 거 갖고 시비 안 하잖아.
네.
일주일에 2번만 먹어라. 이제 커프 감고 담배 피면 바로 올라갑니다. 대개 나는 병원에서 아픈 사람들을 많이 봤잖아요.
네.
아픈 사람들이 뭐냐면 다 후회해. 그때 뭐 좀 덜 할 걸. 근데 그때는 솔직한 얘기로 버스 지나갔거든요.
제 주변에 고혈압 환자분들 진짜 이거 좀 꼭 보게 해드려야 되겠어요.
네.
너무 귓도로도 안 들으니까.
왜냐면 당장 나타나지 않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상 중풍을 맞아서 반신불수가 되면 그때는 후회를 하지. 근데 그게 비가역적이에요. 혈압은 가역적이거든. 그리고 뇌하고 심장이 잘못되면 목숨이 붙어 있어도 그게 산목숨이 아니잖아요.
네.
예를 들어 갖고 손가락에 혈관이 터져갖고 손가락 하나가 괴사가 됐다. 뭐 대단하겠어. 물론 그것도 장애가 생기긴 하지만. 근데 대개 이런 고혈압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면 여기 아니면 여기예요.
너무 치명적이지.
치명적이지. 그러니까 혈압이 조금만 올라가도 빨리 관리하자.
어쨌든 뭐 인생을 저보다 20년 앞서가시는 분의 이야기니까 귀담아 듣겠습니다.
네. 네, 그거는 거의 맞아요.
자, 오늘 진료를 한 줄 평으로 표현하신다면요?